과연 이 룻이 어떠한 마음을 품었길래, 어떠한 결단을 했길래 이런 일들이 가능한가? 우리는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룻이 결정하는 이 결정들 하나하나 살펴보면요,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첫 번째는 미래를 낙관하는 어떤 암시가 없다라는 겁니다. 이제 우리가 룻의 고백에서 생각하기 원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삶 속에서 면밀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. 왜냐하면 사실 우리의 모두의 삶이 룻과 같거든요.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 불덩이가 팍 떨어져서 엄청난 일을 보게 되고 기적을 경험하는, 일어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그러한 사람들보다, 아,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나? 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? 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지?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그런데 보이지 않고 내가 느낄 수 없고 손으로 만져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 않느냐? 아니라는 겁니다. 오늘 룻기는 제일 먼저 룻의 고백을 통해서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. 그 뛰어나신 하나님의 능력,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한 가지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그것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기적의 주인공으로 세우셔서 여전히 나를 한결같이 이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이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정확하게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를 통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두 번째로 확인하게 되는 것은 아무런 축복의 약속이 없어도 긍휼의 마음을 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성경은 이 마음을 인애라고 말합니다. 헤세드, 긍휼이죠. 여러 가지 단어로 말할 수 있습니다. 자비, 긍휼, 은혜 등등. 그런데 이 단어가 사람과 사람의 관계 안에서 헤세드로 사용될 때 내가 마땅히 할, 넘어서 할 수 있는 것을 넘어선, 이거는 사랑과 실천의 행동입니다. 오늘 이 룻의 고백에서 마지막 특징의 모습은요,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완전히 깨어지고 텅텅 비어있는 한 가정을 비참한 가운데서 하나씩 회복시키시고 건지시더라는 것입니다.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사람을 마땅히 긍휼히 여기고 정말 사랑하며 품으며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므로 주님께 영광을 한 번 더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.